지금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삼성 라이온즈는 굉장히 돈을 많이 줬다.
아우, 그거는 그 은행 가봤어? 돈 세는 기계, 돈 세는 기계?
어, 알지 알지.
그 삼성에 그게 있었어.
너면
대구은행 가서 돈을 갖고 오거든? 어. 오만 원짜리가 없었다는 소리가 많았어.
너가 볼 때 요즘에 또 삼성 잘하잖아.
아우, 잘해.
삼성 라이온즈가 너 생각할 때는 우승할 것 같다?
아, 난 솔직히 이야기하면 나는
오늘은 우리 왜 나왔어? 잔머리만 굴리고 지금 뭐, 왜 이러는 거야? 귀찮아진 거야? 어?
피피.
어. 피피. <laughs> 예. 아, 고맙네, 고맙네. 잘했어.
네.
오케이. 어이, 어.
이랬습니다. 일. 대구의 본점을 가지고 있는 갈비만이라는 고깃집.
어. 어. 아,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이제 매니저 밥 해준대 최초로 이제 밖에 나왔으니까, 그럼 매니저 밥 해준 데가 아니고 매니저가 구워준대?
네. 고기 구워준대. 네, 구워준대.
거준대로 가면 되겠네?
네, 구워준대.
흐름 안 끊기게 계속 저 밖에 서가지고 계속 체크하면서 계속 고기 그거 나눠주세요.
근데 이 컨텐츠가 먹방이 아니라 이게 게스트를 모시고 토크하는 프로인데 자꾸 먹방을 자꾸 홍보하시.
토크도 토크지만 우리 게스트가 이제 밖에서 어쨌든 열심히 하는 일 하시고 본업을 하시다가 우리가 초대해서 이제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는 자리니까 좀 많이 먹을 수 있게 해드려야지. 불러놓고 뭐 입만 털다 가게 하면 되나?
형님만 제일 많이 드셔가지고 질문하고 대답하는 사이에 식사하시고 게스트가 드시려고 할 때 다시 질문하고.
야, 야, 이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나가 고기나 구워. <laughs>
갈비만 식당 소개를 한번.
갈비만이라는 곳은 이 대구에서 가장 갈비가 맛있다는, 시설이 너무 깨끗하고 넓어 굉장히 쾌적하게 드실 수 있고 키즈존이 따로 있어요.
아,
이 부모님들이 애들을 데리고 와서 애들 케어하느라고 뭐 고기를 제대로 드시지를 못하는데, 야, 여기 갈비만은 키즈존이 따로 있고 거기에 이 어린 아이들이 노는데 전혀 부모님들이 걱정하시지 않아도 되는 안전 지킴이까지 딱 상주를 해서 부모님들이 가족 단위로 또 오셔가지고 마음 편하게 식사에 집중할 수 있고 애들도 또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시설을 갖춘 이 갈비만이라고 할 수 있고, 또 단독 룸으로 이제 어, 돼 있는 곳이 많다 보니까 뭐 가족들, 뭐 회사 회식, 뭐 여러 가지의 이 단체 모임을 소화할 수 있는 어, 갈비만입니다.
아,
이 테이블마다 이 직원들이 바로 붙어서 이 고기를 구워주면서 grilling 서비스라고 하죠. 어, 집게로 계속 고기 구워주고 이렇게 딱 집어주고 이제 그렇게 서비스를 해주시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 대화를 나누면서 담소를 나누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있는 갈비만입니다. 돈육, 육가공업, 그리고 또 식품업을 십오 년 이상 운영하시던 그 회사에서 어, 프랜차이즈로 이제 또 운영하시는 그 갈비만이기 때문에 고기 품질적으로도 어, 최상급 고기를 상용하기 때문에 정말 믿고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갈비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죠?
갈비의 양념이 가장 중요해요. 자, 울산배와 창녕 양파를 사용해서 이 양념이 아주 제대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단맛과 감칠맛, 그리고 이 양념갈비의 특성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최고급 어, 돼지고기를 사용해서 아, 맛과 품질을 다 잡은 갈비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오.
자, 갈비만, 갈비만 브라보! 대구잖아요. 대구 하면은 또 삼성라이온즈.
그죠?
지금 우리 삼성라이온즈 팬이 우리 매니저도 있고 어, 갈비만 대표님, 식당 직원분들이 다 계시니까 식당 직원분들을 위해서 초대한 게스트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어, 삼성라이온즈 왕조를 이끌었던 채태인 선수, 채태인 선수 모시겠습니다.
어허. 어?
브라보.
충성!
하이!
발사! 쳐! 반갑습니다. 아유, 오랜만입니다.
야, 너는 근데 머리 뭐냐? 너 시실리냐? 시실리 영화 찍다 왔어? 어디 섬 돌아갔다 왔어?
채세로이, 채세로이.
무슨 최세로이가 언제적인데 최세로이야?
야, 너는 여기 대구 왔다고 새마을, 새마을 운동하러 왔냐?
아, 그럼 새... 아니 우리 갈비만에서 지금 협찬을 해주셨는데 내가 어, 새마을 운동하는 어, 복장으로 와서 열심히 일해야지.
요, 요즘에 뭐가 웃겨?
너 진짜 너무 웃기다. 근데 머리 우리끼리 말할 때는 솔직히 이거를 대가리라고 그래요. 대가리. 대가리 어디서 잘랐냐 이러, 이러잖아.
미용실 가갖고 사만 오천 원 다운펌.
아, 다운펌 한 거야?
그래.
다운펌은 보통 이 옆머리를 해. 옆머리를 하는데 지금 어떻게 윗머리를 해갖고 다 붙여놨어.
돈을 내가 줬잖아, 내가.
아, 뭐가 편한데?
야, 근데 얼마나 편한데, 이게 지금.
머리 안 감으려고?
잘생, 잘생겼지?
자, 자고 일어나면은 안 눌리게 하려고?
잘생겼잖아. 아, 솔직히 잘생겼, 내가.
아, 잘생겼, 잘생겼어. 중학교 때 너 진짜 잘생겼었어.
저는 잘생겼어. 너, 야, 너도 중학생 잘생겼어.
어, 중학. 아, 나는 좀 조각같이 생겼었지.
너는 좀 보면 내보다 좀 잘생겼던 것 같아. 내가 좀 째지면서 잘생겼. 야, 근데 세계적으로 돈을 제일 잘 받는 선수가 오타니거든?
일단 인사를 좀, 야, 일단 인사를 마무리 좀 하고 그래.
아, 죄송합니다. 말이 길어져갖고. 도토미들 안녕하세요. 세계적인 야구스타 채태인입니다. 이렇게 이제 태균이가 불러줘서 온 게 아니고요. 저는 제가 직접 태균이한테 부탁했습니다. 한 번만 나, 오랜만에 한 번만, 한 번만. 저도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말을 유튜브에서 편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편하기 때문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 정말 좋아합니다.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나올 거니까 우리 도토미들, 자, 김구독, 김 뭐 알림 설정 뭐 많더라고요. 그거 다 해주길 바래요. 알았죠?
아, 자, 어쨌든 그 멀리까지 이렇게 또 친구 채널을 위해서 이제 와줘서 너무 고맙다, 태인아.
아니야.
응.
내가 온다고 했지 너가 추다했어.
아니 뭘 또 자꾸 그 소리. 나는 솔직히 너 온다 그래서 되게 기대가 돼. 한 최소 아 삼십만 이, 이상 좀 어? 조회수가 좀 나올 것 같아서.
내가 해운대에 살잖아.
응.
네, 구민들이 아마 구독해줄 거야.
자, 그래 알았어. 어, 그, 저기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십니까?
애들 선수들 많이 가르치고 있고, 근데 선수를 가르치는 이유가 이제 내 같은 사람은 프로에서 잘 안 받아주거든.
음. 어. 왜 안 받아줘?
왜 그러냐면 말을 잘 안 들어 나는. 나 내가 봐도 말 잘 안 들어.
음.
그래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이제 애들을 정말 잘 가르치고 싶어. 일단 나 때문에 잘 되는 게 아니고 나는 그냥 전달하는 사람 이렇게 해, 하면 정말 애들이 잘하겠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름도 채태인 타격연구소입니다.
어. 어. 오, 타격 연구하는 거.
어, 다 연구하는 거지.
태인이 현역 때도 연구 많이 했잖아.
아니 연구를 안 했지 나는.
어떻게 하면 웃기려고 막 자꾸 넘어지고, 플라이공 하면 아 여기서 넘어지면 웃기게 짤 돌겠지? 이러면서 막 넘어져서 잡고.
별명은 네가 더 많을걸 나보다.
아, 그러면 내가 맞지.
웃기면 그냥 야구 잘하는 사람은 별명이 많아.
자, 뭐 우리 좀 고기 좀 고기 좀 먹으자.
아, 고기 한번 먹으시죠.
어, 네. 고기 좀 주세요, 사장님.
아, 고기 주세요. 삼촌!
우대갈비가 기가 막히대.
갈비 중에 우대라고 있어?
아, 우대갈비. 우, 어, 우가 뭐야?
우대? 돼지? 저 돼지가 뭐 피그?
나보다 더 심한 놈이 나왔어. 소우.
소는 영어잖아. 소우 영화.
소우.
아, 소우.
소우.
소가 한문 한문으로 우야?
대. 어, 소가 한문으로 우야. 그리고 대, 대, 큰 대.
아, 그래? 돼지는? 어, 어.
그러면은 소의 큰 뼈, 갈비.
아, 그런 게 있다고?
어.
소.
너 so 얘기한 거야, so?
어, 소, 어, 소.
So beautiful.
Thank you very much.
이 보스턴 레드삭스 그 미국에서 야구까지 한 사람의 이 영어 발음이에요. 근데 사실은 영어를 되게 잘해, 태인이가.
Nope. 아니야. How are you만 잘해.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하지 않아?
그러니까 야구 외쪽으로는 할 수 있지. 와, 아, 야구 쪽으로, 야구 쪽으로. 근데 나는 실, 실 영어는 잘 못해.
음.
실 영어는. 그럼 단어만 얘기하면 얘네들이 필터링해서 알아들어야 돼.
음. 어, 그러니까 야구 용어로는 영어가 잘 되는데 이제 일상에서는 좀 힘들다.
되지, 어. 그렇지, 좀 힘들지.
아.
그냥 이 년밖에 안 있었잖아.
몇 년? 이 년?
응, 이 년.
야, 이 년이면은 뭐 나랑 똑같아. 내가 일본에 이 년 있었으니까 나도 그냥 어? 저기 밥 시키는 것만 잘하거든.
너 도망 왜?
야, 자, 우리 이제 어, 우리 갈비만의 이제 최상위 서비스 grilling 서비스가 어, 이제 시작됩니다.
그, 그, 그,
grilling이라고 이제 우리 여기 갈비만에서 우리 이제 직원분들이 다 이제 붙어 붙으셔가지고 이 고기를 구워줘 직접.
grilling이라는 말이 있, 있어?
어, 그릴, 어, grilling.
우와, 너 많이 세련돼졌다.
너 자꾸 흐름 끊지 말아줘.
알았어.
아, 고맙습니다.
주문하신 우대갈비
아이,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와, grilling 할 때 뭔가 이 퍼포먼스도 있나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어.
오,
와, 양념이 너무 잘 뱄는데? 이게 울산배하고 창녕 양파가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갈비 양념이 된 거야.
어떻게 알아?
갈비만 올라면 그 정도는 알고 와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역시 센스가 좋아.
음, 고기를 아, 세심하게 잘 구워주시네요.
맛있게 구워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그러면 갈비만의 그, 그, 시, 시그니엘? 뭐지, 이거?
시그니엘.
어?
뭐지? 시, 시 있잖아요.
시그니처.
아, 시그니처. 어. 아니, 나는 이제 비, 어.
시그니엘은 우리 신동빈 회장님께서 지어놓은 거고, 잠실에 있는.
아, 비, 그러니까 나는 웬만한 비싼 걸 알고 있는데 다 몰라. 그러니까 뭐 분명히 시 뭐였어. 아, 시그니처. 아, 시그니처.
아, 육질이 너무 좋다. 근데 고기 마블링 봐.
먹으면 살살 녹겠는데요?
와, 나 소갈비 진짜 좋아하는데. 야, 근데 이제 우대갈비에 붙어있는 이 고기가 굉장히 두께감 있고 고기가 많이 붙어있네요. 살이. 살코기가.
예, 맞습니다.
이건 뜯어 먹는 거 아니면 다 이것도 발라줘요?
요거는 이제 안쪽 고기는 다 잘라서 익혀드리고 뼈에 붙은 고기는 맛부분이라서 잘 안
우대갈비도? 네. 네.
음,
뜯어지는데 요거 이제 발라드립니다.
아, 이것도요?
그렇지.
예, 예.
와, 이거 진짜 좋다, 고기가. 아니, 사실은 우리 갈비만의 이제 삼성라이온즈 팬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때문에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우리 채태인 선수가 삼성에가 그렇게 오래 있었나? 몇 년 했지?
시, 구 년, 구 년, 구 년, 십칠, 구 년, 구 년.
구 년 했어? 따, 다른 데서는? 너, 네가 네 개 팀을 지금 돌아다녔을 거야?
구, 구 년, 네 팀, 어, 맞아. 삼성 구 년, 지금 현 키움, 내 때는 넥센 이 년, 롯데 이 년, 그리고 마지막 현 에스에스지, 에스케이, 전 에스케이 일 년,
응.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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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총 밖에 다른 팀에 있었던 데가 오 년?
오 년, 오 년.
그럼 거의 그냥 하프 하프라고 봐야 되겠네.
하프 하프지, 하프 하프.
야구, 프로야구 인생에서 반 정도는, 아니다, 삼분의 이라고 해줄게.
근데 삼성이 제일 좋아.
어, 어, 삼성이 가장 오래 있었고, 이제 중학교 때 채태인이 중학교 때 전국 랭킹 거의 일 위였어요.
음, 맞아.
탑이었어, 탑.
아, 중학교 때 나도 인정한다.
어, 중학교 때 탑이었고, 근데 나한테 홈런 맞았고, 어, 우리가 십일 대 일로 우리가 이겼고, 근데 솔직히 중학교 때는 태인이가 탑이었고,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태인이가 이 학년 때 네가 미국 갔나?
중학교 때는. 어. 안 맞았다니까, 씨. 삼 학년 졸업하고 같이.
태인이가 또 이제 추신수 선수하고 같이, 어, 미국을 갔고, 음, 이 정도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오! 아, 향이 기가 막히는구나.
아이, 감사합니다.
이래서 물삼배, 울삼배 하는구나.
와, 지금 초장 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한 번은 먹어야 돼.
짠.
아, 잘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응? 진짜 맛있다.
광고를 떠나서 너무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태민아, 이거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진짜 먹어봐. 진짜 맛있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이게 표고 와사비, 표고버섯 와사비.
어, 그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이거. 나 진짜 맛있어, 이거.
아, 대구 너무 좋다.
아, 난 대구에 이런 게 몰랐습니다.
야, 대, 대구 오면 진짜 이거 무조건 와야 되네, 갈비만. 태인아, 천천히 먹어.
음.
야, 근데 확실히 우리, 우리 이렇게 직원분이 최상위 서비스 하면서 이렇게 그릴링까지 해주시니까 고기 맛이 몇 배는 더하네.
와. 우리가 만약 구웠으면 다 탔을 거야. 맞죠?
아, 네, 이게.
내 혼자도 십 일 먹겠다. 진짜 맛있다.
그리고 이게 되게 부드러운데 약간 이 육질이 좀 탱글탱글한 또 그 식감도 있네요. 와, 나 웬만하면 이렇게 맛있다 연발 안 하는데.
와, 이건, 야, 이거는 진짜 와, 우리 우리 가족 데리고 한번 와야 되겠다 이제. 부산에 없더라고요 갈비만이 보니까.
너무 맛있는데?
지금 부산에 예, 없, 예.
없어요, 없어요.
거의 매일 고기를 먹는데도 너무 맛있네.
아, 맞네. 와, 근데 이거 진짜, 이게 진짜 맛있다.
내가 우대갈비는 먹어봤는데 우대 양념갈비는 처음 먹거든요?
예.
와, 너무 맛있는데?
와.
뭐 가끔 뭐 칼럼 쓰고 뭐 이런 것도 좀 있던데?
이제 내가 <clears throat> 삼성에 있으면서 정말 친한 형이 하나 기자가 계시는데 그 형이 이제 한번 너는 누구보다 남다르게 야구를 했으니까 네가 보는 관점에서 한번 얘기를 한번 써봐라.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형하고 같이 이제 의논하면서 한번 써보자.
어,
이제 쓰는 게 이제 대부분 보면 이제 까는 거야.
어,
좀 프로 야구에도 까고 아마추어에도 좀, 좀 내가 안 해도 되는데 우리나라에는 그런 사람이 없잖아.
아, 어,
나는 그, 그런 사람이 좀 되고 싶긴 해.
어. 앞으로 너는 그러면은 그런 쓴소리 하는 그런 야구인으로 좀 가고 싶은 거야?
어, 좀 난 방향성 그렇게 잡고 싶은 거야. 왜 그러냐면 좋은 말을 하는 건 좋지.
어,
근데 계속 좋은 말 하다 보면 사람들은 생각이 없어진다니까. 나도 생각이 없긴 없지만 왜 그러냐면 이제 아마추어 보고 프로로 봐도 이 사고의 절, 전환 뭐 이렇게 방식을 좀 바꿔서 고정관념을 깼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계속 똑같이 가고 있는 거야.
아,
아마추어도 그렇고 뭐 프로에 대해서 나 내가 말할 건 건덕지는 안 되지만 한번 말해보고 싶은 거야. 그럼 그걸로 통해서 말할 수 있지만 난 딴 데서 말 못 하거든.
음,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한번 한 번만.
아, 어. 그러면 지금까지도 계속 그 형님이랑 계속해서 지금도 쓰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한 번씩 이제, 이제 순수 이제 생각나면 오늘도 오면서 아까 생각한 게 있었어.
어,
하나 하나 딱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그거는 이제 얘기하면서 한번 해보려고 한번.
어, 어. 나도 읽어봤는데 뭐 재밌던데?
나쁘진 않을 거야.
어, 잘, 어, 잘 얘기를 우리 태인이는 또 얘기를 잘 하니까 어, 그냥 막 그냥 막, 막 하는데 이제 기자님이 잘 걸러서 내주시는 것 같더라.
나, 어, 나 괜찮은 사람이라니까 생각보다. 그렇지. 원래 막 하는 스타일인데 그죠? 그 글이니까 뭐 다 필터링하고 하긴 해.
<laughs> 어. 결국에는 이제 우리 세대들이 이제 지도자 길 다 갈 거고 이제 하는데 이제 태인이가 그렇게 또 앞장서서 그렇게 쓴소리도 하고 뭐 이제 야구 발전에 또 힘을 쓰니까 나는 친구로서 이제 보기가 어 좋네.
근데 이제 사람들은 왜 굳이 네가 하냐 이거지. 왜냐 맨날 이슈가 많이 생기니까 내가 말하면 그렇게 나는 괜찮다고 그래.
음.
새로운 길을 했는데도 새로운 기사를 내면 즐겁잖아.
음.
사람들이 보는 입장에서 아 이렇게도 야구를 했구나.
그렇지. 어, 다른 구단이 이제 세 군데 더 갔잖아. 삼성이랑 뭐 다른 구단이랑 뭔가 이런 큰 뭐 차이점 같은 거 있어? 우리 삼, 삼성이 <coughs> 뭐 이래 이래서 좋다. 내가 알기로는 내가 밖에서 봤을 때는 그때 당시에 지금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삼성 라이온즈는 굉장히 돈을 많이 줬다.
아우 그거는
그래서 선수들한테 이제 우리 프로야구 선수들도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이제 승리 수당이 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열 개 구단이 합의를 해가지고 단체로 그걸 없애버렸는데 예전에는 다 있었어.
승리수당.
근데 있는데 삼성 라이온즈는 보통 팀들의 다른 구단의 최소 못해도 열 배 이상은 된 걸로 나는 알고 있거든. 음.
다른 구단은 내가 얼마 받았는지 모르겠다. 근데 모르겠는데
얘네 이런 말이 있었어. 게임 경기 끝나면은 이제 돈을 받아서 하도 많이 받으니까 이 라카룸 그 비밀번호 돼 있는 거기에다가 그냥 던져놓는데.
비밀번호 열쇠. 어. 아니 잠가야 돼.
어, 그러, 그, 아니, 그러다가 자기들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꺼내서 몇백만 원씩 꺼내서 뭐 고기 먹고 뭐 밥도 먹고 막 이런 한다더라고.
일단. 어.
사실이야?
그거는 사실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감독님이 이제 선동열 감독이 있다가 류중일 감독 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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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근데 선동열 감독 때는 한 게임 오늘 이겼어. 이겼어. 그럼 집에 가기 전에 돈을 줘.
음, 누가 줘?
매니저가 불러. 그리고 코치실에 너 은행 가봤어?
음,
돈 세는 기계 있는, 돈 세는 기계?
어, 알지, 알지.
그 삼성에 그게 있었어.
너 맨날
어, 그게 이제 그래갖고 이제 나눠주는 거야.
어,
오늘의 오늘의 엠브이피, 엠브이피 얼마, 얼마에 안타에 얼마, 타점에 얼마, 투수 팔 푸는 거에 얼마 다 나눠져 있단 말이야.
어, 어, 와, 미쳤다. 어, 팔 푸는 것도 줘?
팔 푸는 거 줘, 삼성은. 류중일 감독님이 되고 나서 주 단위로 주는 거야.
음,
그 돈이 더 커지잖아.
음, 음,
근데 삼성은 솔직히 많이 이겼잖아.
음.
이천십일, 십이, 십삼, 십사 많이 이겼잖아.
많이 그치. 우승, 우승 연속으로.
네 번 했잖아.
음.
많이 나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우스갯소리로 대구은행 가서 돈을 갖고 오거든?
어,
오만 원짜리가 없었다는 소리가 많았어. 근데 이제 선수한테 오만 원 다 주잖아. 그러면 어린애들은 만 원짜리를 가져가.
어. 왜?
오만 원짜리가 없어갖고.
음,
그래 되면 이제 일주일에 우리가 팔 연승을 칠 연승인가 육 연승을 하고 왔어.
어, 어,
홈에서 이 연승하고 못 주니까 육 연승하고 팔 연승하고 왔어.
음, 어,
그러면 이제 돈이 엄청 쌓일 거 아니야.
그치.
고참 형들하고 우리 좀 중견급은 봉투 받으면 아, 요, 한 요 정도 요만해.
어, 와.
아, 그러면 이게 오만 원짜리 대충 감이 오잖아. 아, 오늘 좀 했구나. 근데 어떤 선수 이름을 못 밝히겠는데 이마이 되는 거야.
그, <laughs> 그럼 얼마야, 오만 원짜리가.
우와. 아, 그래, 들어봐. 우와 이랬어.
어,
우와 이랬는데 열었는데 만 원짜리네. 근데 그게 내가 알기로는 제일 많이 받았던 애가 우리가 팔 연승하고 할 때 구백 얼마 받았을 거야.
어.
구백 얼마. 진짜 많이, 많이 받았어. 진짜.
그래서 열 배가 맞아.
어. 어?
그래, 열 배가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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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난 모르니까. 딴 팀을 모르니까.
그래서 열 배가 맞는 거야.
아, 근데 롯데는 모르, 내가 알거든? 롯데 상품권으로 줬다는 거.
음.
상품권으로 줬다는 거 알아, 롯데는. 근데 우리, 당, 우리 당시에 내가 들었으니까.
어.
한화는 그러면 하나도 상품권 아니면 현금.
아니, 우리도 그냥 이제 그때 당시에는 그 메리트라는 시스템이 그냥 뭐 공공연하게 뭐 다 했으니까.
어. 어.
이게 근데 이 말을 우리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어.
어.
그지?
아니, 나 했어.
근데 뭐 옛날 얘기니까. 근데
어.
우리도 현금으로 이제 줬는데 우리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음, 근데 그게 너 그건 팔 연승하고 받았다는 그 돈에 그냥 딱 뭐 십분의 일 뭐 이 정도.
어. 십분의 일.
그 맞네, 그 소문이.
야, 우승해도 저기
그러니까 우리가 삼성한테 못 이겼던 거야.
이천십육 년도부터 없어졌어.
그거는 지금 삼성 라이온즈만 없는 게 아니라 이제 전, 전 구단이 그 합의를 했어.
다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그 메리트 시스템을 이제 아예 없애자. 참 그 맛이 그래도 쏠쏠해, 그지?
아, 그거는 와이프도 모르는 돈이었지.
어. 음.
근데 내가, 내가 이상 얘기해줄게. 내 통장에 넣기 싫은 거야, 나는. 근데 이제 차 다찌방 있잖아.
음.
내가 우리 집에 차 한 대밖에 없었는데 다찌방에 넣어놨어. 그래갖고 이제 나중에 쓰려고. 이제 나 이제 와이프가 내 차를 이제 안 탄다고 가정하에 이제 놔두고 갔지.
음.
자, 이제 갔다가 이제 어?
걸렸어?
아니 이제 어?
<laughs>
이제 왔으니까 이제 원정 갔다 왔는데 열었는데 돈이 없네? 야, 아빠가 전화가 왔네. 어, 그 돈 내 서프라이즈 할 돈이지? 이러고. 그자 야, 거기 이제 뭐라고 하냐?
서프라이즈? 어.
어? 맞아요. 서프라이즈. 그거 엄청 좋아했다니까. 그런, 그런 것도 있었어, 우리는.
음.
왔다.
와. 또 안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야, 태연아, 너가 그 우리 또 삼성에 어? 또 그 네 번 연속 우승하고 그 왕조 시절을 또 이끌었던 우리 어? 채태인인데, 너가 볼 때 요즘에 또 삼성 잘하잖아.
아우, 잘해.
뭐 어때 요즘에 선수들 보면?
지금 애들을 보면 우리 때 왕조가 타선 쪽으로 따지면 성민이, 형호, 뭐 나 이렇게 있지만 다 어린애들이 잘해줬거든?
음, 음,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지금 보면 어린애들이 너무 잘해줘. 김영웅, 이재현, 뭐, 뭐 김지찬 이런 애들 너무 잘해주는 거야.
어, 그렇지. 어, 어, 김성윤.
뭐 자욱이도 솔직하게 지금 베테랑이라고 하지만 어, 김성윤.
어,
그러니까 자욱이 같은 경우는 베테랑이라 하지만 나이가 아직 그렇게까지는 안, 안 되거든, 베테랑까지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자욱이가 잡아주고 자, 강민호가 잡아주고 이래도 보니까 와, 나는 요리 보면 얘네들이 그대로 커진다고 하면 지금은 우승이 아닐지라도 야, 이거 수년 안에면 삼성이 난 가능하다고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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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투수만 더, 더 커준다고 하면 나는 진짜 와, 나는 요새 보면서 삼성 너무 좋아. 어린애들 너무 잘해줘. 아, 먹었어 벌써?
겁나 맛있어.
아, 벌, 벌써 먹었어?
와, 야, 맛있네.
아, 그래?
와, 그지?
우와.
나도 요즘에 삼성 보면은 젊은 선수들이 너무 잘해. 이재현, 이재현도 이제 유격수 보면서 나는 어떻게 보면 김하성이 지금 이제 메이저리그 미국에 잘하고 있는데, 김하성 그 또래에 비해서 그 만약에 비교한다 하면은 이재현도 만만치 않아.
이제
그러니까 장타력 있고 어, 수비도 작년보다 또 좋아졌어.
뭔지 알겠다. 괜찮고.
그래서 나는 진짜로 삼성이 젊은 선수들에게 늘 성장하는 게 너무 좋고, 신구 조화도 너무 좋고, 그리고 승환이가 일단 오승환 선수가 딱 확실히 이제 최고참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니까, 보니까 나도 얼마 전에 영상 봤는데 민호가 선수들 전부 다 미팅했는데 뭐 야수들 잘하면 승환이 형이 어 뭐 엠브이피 준대, 용돈 준대 이러니까 또 승환이가 어 투수들 잘하면 강민호가 용돈 준대.
어, 맞아, 지금. 승환이 하고, 맞아, 맞아.
그냥 이 분위기가 그냥 요즘에 팀이 그래서 잘 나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뭐 젊은 선수들이랑 고참들이랑 융화가 잘 돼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보기 좋고 또 기대도 되고.
그 불안한 요소는 네가 뭐 해설위원을 하고 있지만 태훈이가 불안한 요소는 없어?
음.
난, 나는 있거든.
음.
보면.
뭐가 불안해?
칠, 팔, 구가 세이브가 정말 좋잖아. 솔직하게 지금 다 각 팀에서 세이브를 했던 사람이 육, 칠, 팔, 구까지 다야.
잘하고 있지. 음.
김태훈, 임창민, 김재윤, 오승환이야.
음.
근데 사십칠 게임, 여덟 게임 했는데 등판 횟수가 이십 개가 넘어.
음, 음.
나이가 적은 게 아니야. 승환이 최고참. 재윤도 나이 많고, 임창민도 나이 많고.
어, 어.
근데 난 이제 얘네들이 나중에 이제 중, 나중에 더웠을 때하고 나 어떻게 나는 할지를 잘 모르겠.
어, 어. 어.
그게 제일 우려스러운 부분이야, 나는.
어.
왜냐면 다 정말 대단한 마무리 투수였어. 네 명 괜찮은 투수였어.
어.
승환이는 원내 레전드고. 근데 이게 솔직하게 너 해봤지만 나이를 무시 못하잖아. 솔직하게 조금은 여러 이제 체력은 딸리긴 마련이잖아. 근데 이제 얘네들의 등판 횟수가 너무 많은 거야, 지금. 나는 이제 나도 야구 별로 안 보긴 안 보는데, 그렇게 따지면 결국 칠십 게임, 팔십 게임을 나간다는 소리인데, 결과적으로는.
음.
와, 그랬을 때 얘네들이 버틸 수 있을까? 난 그게 걱정이 아프더라고.
단, 단지 오히려 조금 나는 걱정인 거는 젊은 선수들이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우리가 백사십사 경기를 뛰면은 언젠가는 분명히 이 슬럼프의 그 시기가 또 오는데 그때 얼마나 이제 빠르게 그거를 헤쳐나갈 수 있는, 나올 수 있는 본인의 것들이 있느냐.
고비고기.
좋게 볼 수 있는 거는 그럴 때 옆에서 이제 같이 힘 실어줄 선배들이 있어.
그렇지.
구자욱도 있고, 어? 뭐 저기 강민호도 있고.
아미노도 있고.
그리고 삼성은 그래서 올해는 뭐 적어도 가을 야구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워낙 분위기가 좋고 이게 좋아.
음. 네가 전문가니까 알겠지.
와, 이거 뭐야?
와.
뭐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
왕관이네, 왕관.
와, 기가 막히네.
왕관이네.
이거 최고구나.
왕.
그렇지, 우리 풍립 나왔으면 이 풍립을 또 먹어줘야지. 아, 고맙습니다. 오, 와,
맛있다.
소주를 부르는 맛. 아, 그래. 아, 누가 볼 때 김영웅이 뭐가 좋아?
내가 영웅이를 두 달 전에 한번 언급한 게 있었는데, 왜 그랬냐면, 난 이제 애들을 가르치고, 아마추어를 가르치고 있잖아.
음. 어, 어, 어.
근데 이제 아마추어로 보면, 지금 애들 같은 경우는 공을 툭툭 맞춰, 맞추기만 하는 게 많이 보여.
음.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닌데, 그, 그런 경우가 퍼센트가 높아.
음.
근데 김용을 보면, 쟤는 빠꾸 없어.
음.
직구도 변화구도 일단 돌리고 봐. 돌리고 봐. 계속 돌리고 봐. 변화구 약하다는 그 약점이 있어갖고 다섯 개를 먹은 적이 있었대.
어.
근데 그것도 또한 경험이라 생각하고 돌리면서 느꼈던 거야. 그럼 이제 변화구를 하면 이제 맞춘 능력이 된대. 그러면서 늘었대. 근데 김용을 보면서 와, 아마추어 애들이 다 이 애들처럼 그냥 두려움 없이 결과 없이 결과 생각 안 하고 그냥 돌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얘를 진짜 칭찬했거든.
음. 음. 어.
얘가 한 삼 년 차인가 될 거야 지금 아마.
어. 어.
와, 근데 정말 멋있는 선수 될 것 같아 나는.
근데 김영웅이 그랬다고 하더라고. 그 시범 경기 때 문제 못했잖아.
음.
배트를 되게 길게 잡았나? 그래가지고 박진만 감독이 이제 안 좋으니까 야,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 이렇게 뭔가 조언을 했는데 김영웅이 그랬대.
감독님, 내가 비시즌 기간에 이거를 하려고 준비를 그렇게 해갖고 왔는데 지금 시범 경기에서 못 친다고 바꾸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시즌 다 치러보고 안 되면 변화를 주겠다. 이제 그렇게 말할 정도로 뭔가 자기만의 그 스윙이 확실히 있는 거지.
야구가.
그런데 거기서 이제 또 박진만 감독도 어, 쟤가 나한테 이런 말까지 하네? 하면서 뭔가 이 변화된 이 마인드나 이런 성격 때문에 흡족해 했다고 하더라고. 어, 그래서 나는 그 소리도 결국에는 우리가 그러잖아. 야구를 우리가 어렸을 때도 우리 해보면은 코치가 야 이렇게 쳐 저렇게 쳐 해가지고 진짜 잘 치던 애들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았어.
빠지라는 거지, 뭐.
근데 김영우는 결국 자기 스윙을, 자기 스윙에 대한 믿음이 있고 확고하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자신감도 있는 거지. 하다못해 감독인데.
그러니까.
어, 그래서 나는 결국 얘는 뭐 자기 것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감독님한테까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배짱이 있다 보니까, 아, 진짜 성공하겠다.
예, 그랬어. 음.
못해도 삼 년 안에, 아, 뭐 올해부터도 될 수도 있지. 국가대표 삼 번 타자.
오, 나도 그래. 음.
어, 삼 번 타자 될 거라고 지금 딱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음, 너무 좋더라고.
나, 나도 얼마 전에 그를 봤는데, 와, 걔는 진짜, 난 아마추어들이 그게 치는 거 좀 배웠으면 좋겠어, 나는 진짜.
음. 그러니까.
진짜 나, 나는 존, 존경한다, 솔직히.
음. 그래서 삼성 라이온즈가 너 생각할 때는 우승할 것 같다?
어?
우승할 것 같다?
아, 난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나는 쉽진 않아. 올해는 쉽진 않아. 난 솔직하게 이야기해. 나는 삼성 라이온즈를 좋아하는데, 팬으로 봤을 때는 우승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나는 우승은 쉽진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
음.
우승은 쉽지 않아. 절대 쉽지 않아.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
뭐.
너도 야구를 해봤지만 일 선발은 연승을 이어가지고 연패를 끊어줘야 투수 되고 이닝히트가 돼야 되나?
그렇지.
그러니까 코너가 그렇게 안 되거든 지금. 코너가 일 선발.
그렇지.
그것 때문에 그래 나 지금.
그래서 지금 교체 카드 만짝만짝 하고 있지 않아?
코너가 부캐년이었어 봐 만약에. 난 그러면 오! 그냥 해볼 만하다고 할, 할 거야.
뷰캐넌도 아쉽겠다. 에?
아쉽지. 난 아쉽게 생각해 나는.
자기 그렇게 고생해놓고 지금 자기 갔는데,
그치 그치. 그게 아쉬울 것 같아. 근데 코너 때문에 나는 그런 거 생각하는 거야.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내가 야구를 했던 사람으로서 봤을 때 일, 일선발 때문에 아마 그럴 것 같아 나는.
음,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나는 뭐 우승이라고 확신은 못하지만 포스트 시즌 가면 워낙에 이제 변수가 많아.
막 변수 많지.
포스트 시즌은 그때는 감독 코칭 스태프에서 이제 개입도 많이 해야 되고 또 그 순간에 어느 미친놈이 나타나면은 경기를 지배해버리니까.
어, 그렇지.
그래서 나는 진짜 포스트 시즌 가면 일단은 누구든 우승 확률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만 이제 승환이랑 이제 임창민 이런 좋은 불펜들이 있어서 빠르게 이제 젊은 선수들을 또 불펜으로 만들기 전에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야 된다.
해봐야지. 어, 맞아, 맞아.
어, 어, 그래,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한번 물어본 거지.
그치.
예. 은인이 김응용 감독님 계신데, 근데 얘는 듣기로는 집에서 뭐 합숙도 하고 그랬다며.
음. 학교가 아니고 사육이야, 사육.
감독님이랑 사, 살 때, 생활할 때 새벽에 한번 뭐 놀랬었다며.
사장님 머리 스타일이 이렇게 요, 요런 식이란 말이야.
그치, 그치.
요런 식이란 말이야.
어.
그럼 사장님, 사장님이 머리를 탁 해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자꾸 자꾸만 머리를 계속 들어 이렇게 이렇게 말리시는 거야.